안녕하세요. 정치 비평과 행동 정치비행입니다. 이번 설 명절을 앞두고 검찰이 대대적으로 벌인 설 민심 여론 조작극은 실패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와는 출석 일시 등을 놓고 신경전을 벌이고 다른 한쪽으로는 문재인 정부 시절 블랙리스트 의혹 사건을 재판에 넘기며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보수 언론의 공소 사실을 흘리는 못된 버릇을 계속하면서 대장동, 성남에프씨, 쌍방울, 위례신도시 등 실체도 불분명한 사건들을 무한 반복해서 의혹을 제기하고 기소를 남발했습니다. 엄희준 검사를 선봉으로 한 검찰은 위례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사건으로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표에 대해 배임 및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로 검찰 출석을 요청했습니다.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의혹도 동시에 수사 중이지만 구속 사유에 변호사비 대납 관련 혐의는 포함도 되지 않는 코미디 같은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문재인 정부 임명한 기관장들에 대한 탄압과 압력을 일삼으며 문재인 정부의 블랙리스트 의혹도 수사를 합니다. 이처럼 이성을 잃고 무차별적인 기소권 남용을 일삼고 있는 검찰에 대해 일반 국민들의 시선은 차갑습니다. 윤석열 검찰이 의도한 설 민심 밥상에 이재명 대표와 문재인 정부의 비리와 범죄 혐의를 올려 정치적 이득을 꾀하려던 속셈은 실패로 돌아가 보입니다. 대통령이라고 선출해 놓았더니 민생, 경제, 외교, 국방 등은 관심도 능력도 없이 내팽개치고 오로지 정적 죽이기에만 몰두하고 있는 상황을 국민들이 곱게 볼 리 없습니다. 난방비 폭탄과 더불어 줄줄이 인상이 예고되어 있는 공공요금, 설밥상 최고 화제는 난방비로 상징되는 윤석열 정부의 민생경제에 대한 무능과 무책임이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네 번의 요금 인상이 있었지만 올 상반기에도 추가 인상을 계획하고 있으니 일반 국민들의 물가 걱정이 심상치 않은 상황인 것입니다. 대책 없이 오르는 물가도 문제지만 정부가 어떠한 못하는 것에 분통을 터뜨리는 국민이 많았다는 겁니다. 원자재 상승을 이유로 정부는 아무 역할도 할 수 없다는 것인지, 이럴 거면 정부는 무엇을 위해 왜 존재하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의 양대 경제신문이라 불리는 한국경제와 매일경제의 신년 기사들을 보면서 실소를 금치 못했습니다.
윤석열이 직접 만들었다는 떡국, 어묵탕, 달걀말이, 만두 등을 열거하며 식당을 개업할 만한 극찬을 받은 음식 솜씨라는 기사를 올립니다. 경제 지표나 수출입 통계 같은 어려운 얘기가 아니더라도 취임 후 지금까지 연속으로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것도 기사로 만들어내는 언론의 충성심에 가히 경의를 표할 정도입니다. 조만간 반려견 개똥도 직접 치우고 빨래도 직접 했다는 일면 기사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언론이라 부르기도 민망한 기사들이 윤석열 정부 내내 쏟아지는 상황에서 두 명의 기자가 눈에 띕니다. 먼저 한겨레신문 출신 허재현 리포액트 기자인데요. 현재 대장동 수사를 진두지휘하는 중앙지검 엄희준 부장검사에 대한 폭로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엄희준 검사에 대해 한명숙 전 총리 뇌물수수 사건에서 대놓고 증언을 조작하고 별건 수사로 피의자는 물론이고 참고인의 참고인까지 괴롭힌 자라며 이런 자가 윤석열의 핵심 검사라는 사실을 밝히고 즉각 수사를 받아야 할 범죄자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허 기자는 검찰을 향해 보도를 이유로 구속되고 제보자를 색출하는 상황에서 잠적과 해외 망명도 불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독립매체로서의 취재와 보도 활동이 얼마나 큰 어려움이 있는지 윤석열 한동훈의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했던 더 탐사가 당하는 일을 보며 알게 됐다고 합니다. 그간의 취재 수첩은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 모 국회의원에게 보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에 대한 비판 기사를 쓰는데 이렇게 유언장까지 공개적으로 써야 하는 현실이 참담하다며 기자로서 명예롭게 죽기를 바란다고까지 했습니다. 또 한 명 케이비에스 홍사훈 기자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오랜 탐사 보도로 김건희 측이 가장 경계하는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십육일 주가 조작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보도하기로 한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방송을 앞두고 올린 에스엔에스에서 선진국과 후진국을 비교하는 중요한 기준 중 하나는 주가 조작이나 시세 조종 같은 범죄 행위에 대한 처벌 여부라며 직접 취재하고 확인한 사실이라면서 많은 시청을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방송 당일 홍사훈 기자의 기사는 삭제되었고 방송으로 볼 수가 없게 됩니다. 삭제된 보도의 내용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 처음 시작된 이천십이 년 금융감독원이 그 정황을 포착하고 이를 검찰에 보고하고 수사 의뢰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때 검찰이 수사를 했다면 김건희의 명백한 주가 조작 혐의는 밝혀졌을 거고, 그랬다면 윤석열 정부라는 건 애초에 존재할 수도 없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검찰과 금감원은 이천십이 년에 금감원 수사 의뢰가 존재하지 않았다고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고, 당시 금감원 보고서인 사건번호 백삼십삼 호의 문건을 입수 공개함으로써 검찰과 금감원의 거짓을 밝힌 겁니다. 남부지검의 금융조사부까지 수사 의뢰가 되었지만 수사가 되지 않고 무마가 된 이유를 밝혀야 한다는 겁니다. 검찰의 제 식구 봐주기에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이복현 금감원장은 금감원이 수사 의뢰했던 사실은 없다라고 직접 증언을 했습니다. 이복현은 윤석열 라인의 검사 출신입니다. 두 명의 기자에 관한 이야기에 현재 대한민국의 검찰과 언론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이나 진실보다 비열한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목표물을 사냥하는 데만 급급합니다. 검찰이 기소하면 언론은 검찰의 편에 서서 보도합니다. 이재명의 대장동 의혹도 오십억 클럽의 법조인들만 나옵니다. 언론사의 기자들도 거액의 현금을 받고 명품 구두와 돈 봉투를 받습니다. 검찰과 언론은 자기의 역할을 잊고 사람을 사냥하는 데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해외만 나가면 국익을 해치는 실수를 일삼는 윤석열. 이제는 공식이나 법칙으로 불리워도 이상하지 않아 보입니다. 순방 성과를 앞세워 분위기를 반전시키려고 했겠지만 결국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 가서 눈 흘긴다고 이재명 대표와 문재인 정부에 대한 탄압과 수사가 한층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영업사원이라 칭하며 자신의 세일즈 외교를 자화자찬하고 있지만 국제적인 위상과 인기는 한없이 추락했습니다. 새해 들어서도 세계의 지도자들 중에서 최하위권의 지지율입니다. 영업사원의 말 한마디에 이란 정부가 바로 반응을 합니다. 우리의 관점에서 한국 정부의 조치는 충분하지 않다. 동결되어 있는 석유대금 미지급금 칠십억 달러, 한화 약 팔조 원의 즉각적인 반환을 요구합니다. 이쯤 되면 한국경제, 매일경제가 쏟아냈던 기사처럼 국정운영 능력보다 백종원급 능력으로 밥하고 찌개 끓이는 능력이 더 낫고 식당을 차릴 만큼 음식 솜씨가 좋다고 극찬을 받는다면 직업을 바꾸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해 볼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정치비행이었습니다.